네 연수를 마치면서 조금 음, 좋은 강의들 영상을 조금 가지고 와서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누면서 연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뭐 드리블도 핸들링도 되게 중요한데요. 잘안 되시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도 보충할 수 있는 영상을 좋은 것들을 좀 찾아서 말씀을 좀 나눠볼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뭐 유튜브에서 뭐 여러 가지 부분들 여러 가지 뭐콘텐츠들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요. 주니어 MBA 강의 영상들을 좀 많이 응용을 하고 모니터를 좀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정말 그 기초가 기본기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건 뭐 사실 모든 지도자분이 뭐 백번 천번라는 얘기해도 예. 왜냐면 다양한 기술이 나오려면 그 부분이 정말 잘 만들어야 돼요. 다 다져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 참고하는데요. 한번 들어보면서 좀 말씀을 나눌게요. 우선은 슛소시었을 때. 이 하체 핏이 되게 중요한데요. 우리 아일 휴스턴 코치님께서 어떤 얘기를 하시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First, we h right sure, okay right a v 자, 지금 if 보시면 이제 다리가 11자인 상황에서, 10일자인 상황에서 10일자인 이렇게, 이렇게 되죠, 지금. 네. 네. 자, 지금 지도하실 때이 어, 손의 주름, 손의 주름, 손의 주름이 자 지금 보시면 어, 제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한번 도, 보여드릴게요. 잠깐 멈춰서 음. 지금 잠깐 돌려서 보면. 이 공을 잡을 때 어, 보통 꽉 잡으라고 하는데 엄지하고 새끼손가락으로 꽉 잡으면 텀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가르칠 때 우선 공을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왜냐면 아직 손가락이 작기 때문에 점점 커지면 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이 힘도 생기고요 그 그립이 점점 단단해집니다 처음에 사실상 붙여서 슛을 쓰는게 훨씬 아이들이 이해하고 실행하는데 되게 좋습니다. 그때 공을 잡았었을 때이 손목에 주름 이렇게 주름 이 주름이 생기게끔 주름이 생기게끔이라고 얘기하면 훨씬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공이 좀더밀착돼서 마지막에 손터치까지 원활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은 꼭 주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또 계속 보겠습니다. <목소리> you have your balance you have your position with the h a n d arm and the ball and now you're going right up into an extended finish okay top you know you get to it should look l i k h a t 겠죠예 보내는 손 보내는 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썼을 때 이게, <목소리도> 이게 보내는 거예요 그죠 손이 보내는 팔리 보내는 게 아니라 손목으로 손목으로 이게 이거 실력이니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자, 이, 이 자세 지금 아 제가 좀 삐뚤게 지금 그렸네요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말로는 이해가나는데 이게 잘안 돼요. 그죠? 자 한번 볼게요. 이 기본 자세도 안 되면서 여러 가지 스텝 뭐 예. 뭐 슛을 던지는 친구들이 많은데 아, 이거를 정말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너무 좀예 지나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자꾸 교정을 해서 3학년 때 슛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3학년 때랑 4학년 때슛 4학년 때랑 5학년 6학년 때 슛은 다르거든요 초등학교 때랑 또 중학교 때슛 다르고요 예. 예, 예. 점점, 점점 점점 보다 좀 완벽해져야겠죠. 네. 힘이 없으니까 망 가지 기 쉽거든요. 그것도 이해를 해 주셔야겠죠. 그죠? 하지만 자꾸 정확하게 쏘게끔 해야겠죠. so it looks like this. I start at the base. I have this position. Even if I'm catching the ball, I want to see this hand. 한번 볼게요. 이게 이상해 보이시는지 아니시죠? 근데 다들 이상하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보통 이 상태에서 무릎으로 손을 찍고 다시 소개끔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조금 어, 강가하지 마시고 자꾸 연습을 시키셨으면 좋겠어요. 예. 뭐. 다른 슈팅 영상도 많죠. 하나 더봐 볼까요? 음, 코비 브라이언트 커리슛을 한번 볼까요? 커리커리 커리 그렇죠. 한번 커리 한번 볼게요. 자, 광고 후요커리 선수 다리를 한번 볼게요. 한 광고를 건너뛰고 Stephen 지금 커리 영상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아 다리가 좀안이네요손 안, 안 네, 꺾는 건 보이실 거예요, 그죠? 자, 손 꺾는 건 보이실 거예요. 이 마무리 동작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어, 많은 스텝이거든요. 가 네. 아, 이 다리가 다리가 안 보이네요. 네. 저마다 사실상 자기 폼이 있어요. 예. 하지만 코치는 정확한 폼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제시도 사실상 되게 좋은 폼은 아닌데요. 어, 항상 일관된 자세로 쏘다 보니까 사실상 정확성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 지금 커리 선수 보시면, 예. 그냥 보면, 오른발이 지금 앞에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죠? 느낌이. 몸이 살짝 풀어져 있는 상황이죠. 링하고 일직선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부분을 하는 건데, 이 부분을 조금 주의 깊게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직 다리 부분만 나오다 보니까 제가 또 다른 영상을 한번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음. 아, 이말 이셔 고 어, 아, 비 브라이언 영상을 한번 볼까요? 하체를좀 무거우지 않이 아 지금 같은 경우 하나 또 말씀 드릴게요. 코비브는 손이 엄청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공을 이렇게 감싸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못 보고 또 이렇게 감싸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죠? 우리가 그만큼 공 크진 않거든요. 안정적으로 잡은 상황에서 왼손을 옆에 붙인 상황에서 부드럽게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어, 알고 꼭 봐야 돼요. 그죠? 아는 만큼 보인다고. 내가 그냥 저 선수처럼 하려다 보니까 손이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아, 이런 부분은 꼭 그립 부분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한번 볼게요. <목소리> 하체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설명하는데, <목소리> 예. <그러면>, 네. 자, <목소리> 페이스를 한번 이제 <목소리> <있자> 보고 싶은데, <싶게. 목소리> <자. 목소리> 계속 출소하는 걸 보고 아 지금 다리가 나옵니다 스탑 자 볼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호비브라인은 이제 오른손잡이잖아요 자밸런스 지금 이렇게 지금 포어가 돼야 되고요 오른발이 지금 앞에 나오고 보이시죠 항상 이이 이 핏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핏이 자 그다음에 볼게요 아 지금 좋네요 이게 지금 아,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한번 볼게요. 아, 자, 야, 이거 넘어갔네요. 넘어갔네요. 아, 넘어갔네요. 지금 한번... 아, 이거를... 이게 뒤로 지금 잘못 간것 같습니다. 지금 저가 예, 영상을 보다 보니까 뒤로 넘어갔는데요. 음, 아, 그쵸. 이거죠, 이거. 잠시만요. 아, 요 영상이 지금 아주 좋네요. 코비브라이언 슛이. 자, 지금 보시면, 음. 지금 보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코비브라이언이 지금 눈을 어디 보고 있죠? 링을 보고 있죠. 어, 슛 썼을 때, 슛 썼었을 때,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 코비 브라이언도 이 앞에링을 보는 게 아니라 뒤를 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쓸때 슛을 써요. 포물선으로 뒤를 살짝 맞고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슛입니다. 지금 보니까 그렇게 슛을 쏘고 있어요. 자, 핏 보이시죠? 이 다리 모양 진짜 중요합니다. 이 밸런스도 되게 중요하고요. 자, 딥 딥한 동작이 딥한 상황에서 그대로 올라가죠. 이거를 지금 부드럽게 한번 보면. 네. 자 지금 보시면 팔을 위로 올리라고 했었을 때 지금 보시면 어 교육상은 올려라! 라고 하지만 사실상 살짝 앞으로 갑니다 왜냐면 공이 보다 좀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부드럽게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프리드로우 같은 거쏠 때는 사실상 이렇게 뒤꿈치만 들잖아요 그죠 뭐 점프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아직 그게 비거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예. 이런 자세들을 보여주시는 게 너무 좋죠 좋은 자세니까요 그죠 한번또 볼게요. 여기서. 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뒤 살짝, 코비가는 매끄럽게 쏜것 같아요. 그리고 끝으로는, 공이 통과된 상황에서도 어떻게 돼요? 슛을. 손을 올리고 있죠. 팔로우 스루를. 어, 정말 이거는, 이 영상이, 어, 여러분들이 슛 아이들한테 가르쳤을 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죠. 이 가이드 핸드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d as a g 가 i 안 e 적으 a l l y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영 o u know, i 으면좋겠습니다 어, 지금 o aim. This guide hand is v e r h 네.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어, 많은 슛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뭐, 정말 잘 쏘는 선수들. 커리 선수가 정말 포, 조, 폼, 폼이 좋냐? 아니죠. 사실상 저는 개인적으로 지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탐슨이 더 자세가 좋습니다. 예. 완벽한 자세로 쏜다는 표현을 좀 쓰고 싶거든요. 이 전에는 사실상 초, 좀 최고의 저, 저의 개인적으로는 레이 알레인이라는 선수가 정말 좋은 슈터였고요. 그 전에는 사실상 저전 개인적으로 또 선스의 댄멀이라는 선수가 정말 좋은 슈터였습니다. 그 외곽 슈터들을 마다 보면 조금씩 미세하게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슈팅 쏠때 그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다 지키고 있습니다. 코비 브라이언이 어떻게 보면 지금 좋은 자세를 좀 보여줬거든요. 핏이 제일 중요하고요. 핏이. 핏 다음에 그립. 공을 어떻게 잡느냐. 그죠? 그 다음에 팔로우스로 한 상황에서 마무리 동작. 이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코치님들도 또, 또 다를 거예요. 하지만 이세 가지를 꼭 지키면서 슛 연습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 저희가 이제 슛 연습 영상들을 항상 이제 찍어서 보여달라고 하는데 지금 많은 지도자분들이 사실 이 부분이 좀 약했거든요. 이 부분은 꼭 자진 연습을 통해서 좋은 자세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